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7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주의 성경으로는 131쪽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야훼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 박수가 진짜 환영하는 박수인 줄 믿습니다. <laughs> 한 주 동안 일상의 삶에서, 삶의 자리에서 너무나 수고가 많으셨을 텐데 또 이 주일에도 다른 사람들 늦잠 잘 때 늦잠도 못 자시고 주무시고 이렇게 아침 일찍 나와서 기도를 하시는 우리 안수 집사님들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새 힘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네, 오늘 우리 사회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내 신앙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특별히 직분을 맡아서 직분을 받아서 봉사하면서 사역을 하는 중에 많이 하게 되는 생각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라는 이 질문이죠. 주일 이른 아침부터, 지금 아마 이 전에부터 오셔서 준비하셨을 텐데 이른 아침부터 오후 늦게까지 정말 주어진 그 사역의 자리, 봉사의 자리, 섬김의 자리에서 섬기시면서 어떻게 하면 나에게 맡겨진 이 사역들을, 이 봉사를 잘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어떻게 라는 이 질문은요, 참 중요한 질문이죠. 사실 사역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게 되어지는 많은 일들 속에 할 수밖에 없는 질문이기도 하고 꼭 해야만 하는 그런 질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이 우리의 열심과 헌신을 반영하고요, 또 사역이나 여러 가지 일들의 효율성을 높이는 아주 중요한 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어떻게라는 질문에 몰두한 나머지 더 근본적이고 중요한 질문, 바로 왜라는 질문을 잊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나는 이 봉사를 하는가? 나는 왜 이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가? 어떻게라는 이 질문이 너무나 중요한, 꼭 해야만 하는 질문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질문이 있다면 바로 왜라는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를 설정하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 이 출애굽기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고 비극적인 장면 중에 하나를 담고 있습니다. 사실 이 아침에 섬김의 자리 가운데 나오신 우리 안수 집사님들에게 좀 더 희망적이고 밝고 긍정적인 메시지가 주어져야 하는데 오늘 보여진 본문은 사실 조금 어둡기까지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훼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 속에서 출애굽을 경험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10가지 재앙, 홍해가 갈라지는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죠. 그리고 시내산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의 언약 앞에서 그렇게 고백하죠. 우리가 야훼의 모든 말씀을 준행하겠습니다 라고 고백까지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지도자 모세는 그 약속을 받기 위해서 그 시내산에 올라갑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이죠. 하지만 이 모세가 40일이라는 어찌 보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눈앞에 보이지 않자 그들은 곧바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배신합니다. 출애굽기 32장 8절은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자, 이 구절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지른 그 죄악의 근원과 그 본질이 적나라하게 담겨 있습니다. 자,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송아지를 만든 이유입니다. 자, 그들은 단순히 애굽의 신인 아피스, 그 황소신에게 절한 것이 아니죠. 8절의 후반부에 보니까 그렇게 기록합니다. 송아지 우상을 가리켜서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황소신 아피스에게 절한 게 아니라 야훼 하나님에게 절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상에게 절하면서도 그 우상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야훼 하나님 또는 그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버리진 않았습니다. 야훼 하나님의 이름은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라는 그 본질은 변질시켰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보이지 않는 영이시죠. 인간의 통제를 받지 않으시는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통제할 수 있는 그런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 형상에게 야훼, 여호와라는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자신들의 눈높이에 맞추고 자신들의 필요를 채워줄 도구로 격하시킨 것이죠. 그들에게 신앙의 초점은 더 이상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나의 위로, 나의 풍요, 나의 안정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8절의 핵심 단어가 여기 있죠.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들의 모든 행위, 송아지를 만들고 야훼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 그 송아지 우상에게 절하며 예배를 드리는 그 열심들, 거기에 제물을 드리는 이 모든 것의 근본적인 이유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자기를 위하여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고 있냐면 자기를 위하여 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모세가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 그 불안해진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앞으로 어떠한 길을 갈지 모르는 그 불확실한 그 상황 속에서 그 광야의 길을 가야 하는 그 불확실성을 해소하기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이 송아지 우상을 부어 만들고 거기에 절을 하고 야훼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이렇게 드리는 신앙의 가장 큰 문제점은요, 하나님을 예배의 대상이 아닌 자기 만족과 성취의 도구로 전락시킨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송아지 우상 사건은 단순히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으로 치부될 일이 아니죠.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헌신과 봉사 속에서도 돌아봐야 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안수 집사님들이 계십니다. 다 이렇게 빨간 명찰들을 하고 계시는데, 특별히 안수 집사라는 직분은요, 제가 알기로는, 제가 믿기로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세우신 가장 중요한 직분 중 하나라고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집사님들의 헌신과 봉사가 없이는요, 교회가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들, 정말 우리 집사님들의 귀한 헌신과 섬김이 없이는 돌아갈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맞닥뜨리는 유혹이 무엇이냐면 바로 자기를 위하여라는 이 유혹이라는 거죠. 우리의 신앙이 정말 하나님 한 분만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나라는 송아지 우상, 그 우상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붙여서 예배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돌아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세 가지 영역에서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예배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요, 영어로 worship이라고 표현을 하죠. 자, 이 어원은 worth라는 단어와 ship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인데요. 풀이하자면 하나님께 최상의 가치와 합당한 존경과 영광을 돌리는 행위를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예배라는 단어가 가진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나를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솔직하게 목사인 저조차도 솔직하게 마음을 좀 돌아보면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러한 모습을 보이죠. 아, 오늘 예배 정말 은혜로웠어. 오늘 정말 예배가 얼마나 은혜로웠는지 몰라. 찬양이 얼마나 은혜로웠는지 몰라. 한편으로는 다른 모습도 있죠. 아, 오늘 영 예배가 좀 별론데? 감동이 없는데? 설교도 별로고 찬양도 별로고 오늘 이 시간이 그러면 안 될 텐데요. <laughs> 그런 생각을 하죠. 많은 성도들이 그러고 하물며 목사인 저조차도 그렇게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문제가 무엇입니까? 예배의 성공 여부를 내가 받는 은혜나 감동의 정도로 결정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찬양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감격하고 은혜 받았으면 그 예배는 성공이고, 말씀이 찬양이 내 마음을 뭔가 시원하게 하지 못하면 그것은 실패라고 간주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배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나의 만족이 되었다라는 증거죠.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말하고 있지만 그 예배의 최종 수혜자가 나 자신일 때 우리는 이미 중심에 자기를 위하여, 자기 만족을 위하여 송아지를 세워놓고 그것에 숭배하고 있는 것과 다를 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전에 들어가는 순간 주님, 하나님, 오늘 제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주님을 높여드리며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 라고 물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배는 내가 받는 은혜를, 그 행위를 넘어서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드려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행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송아지 우상에게 뭘 했냐면 제물을 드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자기를 위하여 드렸죠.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세우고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제물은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 아니라 자신들의 풍요를 보장받기 위한 보험, 투자와 같았습니다. 이 시대의 예물은 헌금이죠. 11조, 감사헌금. 이것은 사실 참 말하기 민감한 주제이긴 하지만 신앙에 있어서 가장 민감한 영역이기도 하지만 중요한 영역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 헌금을 드리면서, 내가 예물을 드리면서 마음 안에 하나님과 거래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만큼 드렸으니까, 하나님 많이 주셔서 이만큼 더 드렸으니까 나에게 이러한 축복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내면 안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헌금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사랑, 그 사랑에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는 헌신이 아니라 물질적인 축복을 기대하는 투자가 되어지는 순간 그 예물은 송아지 우상에게 드리는 제물이 되죠. 그리고 그 행위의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을 기쁘게 함이 아니라 나를 유익하게 하기 위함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헌금을 많이 하던 적게 하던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 앞에서 그 마음의 동기를 점검해야 할 줄 믿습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드리는 고백으로 그렇게 예물을 드리는 저와 우리 안수 집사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모습은 봉사와 사역의 영역에 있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안수 집사님들의 섬김이 없이는 교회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실제이죠. 현실입니다. 여러 가지 사역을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 감당하고 계십니다. 정말 보여지는 사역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사역 속에서 또 계절에 따라서 여름에는 더위 속에서 겨울에는 추위 속에서 귀한 섬김을 감당하고 계시죠. 그런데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하시면서도 혹시 그 봉사가, 그 섬김이 나를 위해서 행해진다면 그것은 어떤 모습이 될까? 봉사를 통해서 나의 의를 막 세우거나 봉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구한다면 그 모습이 어떻게 될까요?
만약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라는 우상에 섬기게 되면 우리는 필연적으로 비교하고 시기하고 교만하고 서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남들보다 더 열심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도 마음은 늘 상처와 서운함으로 가득 차 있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 봉사는 하나님을 위한 봉사라기보다는 인정받고 싶은 나라는 송아지, 우상, 그런 몸부림이 될 수 있는 거죠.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를 향해 이렇게 경고합니다. 내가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의 이유가 무엇이어야 합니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 죽을 수밖에 없는 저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그 사랑으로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이렇게 귀한 직분을 받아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있구나. 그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그 고백으로 우리가 모든 헌신과 섬김을 감당할 때 그것이 진정한 의미가 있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섬김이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 송아지 우상 사건은 참으로 안타까운 사건이지만 지금도 우리에게 교훈이 되어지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봉사하고 헌신한다라고 하지만 내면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이 예배의 주체를 바꾸어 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송아지 우상은 무엇입니까? 지금 나에게는 송아지 우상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우리가 좀 돌아보며 혹시라도 하나님이 아닌 내가 있었다면, 아니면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누군가가 있었다면 그것을 돌이켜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금 새롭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도 하나님이고, 우리가 예물을 드리는 이유도 하나님이고, 우리가 열심히 더위 속에서 추위 속에서도 섬기는 이유, 잠을 못 자면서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나와서 섬기는 그 모든 이유 모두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 야훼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 안수 집사님들은 영적 지도자이시죠. 성도들에게 모범을 보이도록 부름을 받은 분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들의 섬김이 나 자신을 살리는 것뿐만 아니라 한 분 한 분들의 섬김을 통해서 이 교회가, 순복음 강남교회라는 이 교회가 또 많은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이, 아직까지 예수를 잘 알지 못하는 성도들이 온전한 모습으로 신앙을 닮아가고 배워가는 것을 통해서 아름다운 신앙인으로 자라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한 안수 집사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이 순복음 강남교회를 사랑하셔서 너무나 귀하신 우리 안수 집사님들을 하나님 부르심 속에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 왜 이 말씀을 주셨는지 조금은 무거운 말씀이지만 이것을 우리 모두가 들어야 하기 때문에 주님 주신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신앙의 이유가 재정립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온전한 답을 찾게 하여 주시고 그 답 앞에서 하나님 정말 최고의 것을 우리에게 주셨던 그 주님처럼 우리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것들로 주님 앞에 나아가 모든 섬김이 예배가 되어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렇게 섬기시는 우리 안수 집사님들 가정과 또 직장과 사업과 범사와 건강과 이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더 열심히 주님을 향해 헌신하실 수 있도록 주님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교통, 충만, 역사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하나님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을 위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배하고 섬기고 헌신하며 나아가기로 작정한 우리 안수 집사님들 모든 분들, 우리 안수 집사님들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충만하게 임할지어다.